일단 체력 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자세가 안 좋거든요. 스트레칭을 통해서 좀 체력 관리를 하는 것을 좀 신경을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공부를 하면서 되게 목이 아프고 해서 신경 쓰였던 적이 많거든요. 그리고 수면 시간도 확보를 하려고 할 것 같고, 왜냐하면 제가 재수했을 때는 아무래도 노베이스다 보니까 많은 것을 공부해야 되잖아요. 채워야 될 게 많으니까 뭔가 마음도 조급해지고, 그래서 잠도 좀 줄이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효율성이 되게 낮아서 잠을 줄이면서 공부하는 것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
아무래도 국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비에스 연계가 굉장히 체감이 잘 되는 과목입니다. 그거는 문학뿐만 아니라 독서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최소한 십 회독은 하고 나서 편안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내가 준비를 잘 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수능장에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.
주말에는 어느 정도 휴식 시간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재수하느라고 조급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휴식을 취하는 거에 조금 더 본인에게 관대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